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비가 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알게 된 젊은 친구와 클럽 탐방을 같이 가볼까 합니다. 여기가 이제 입장인 것 같습니다. 여권은 안 갖고 왔는데 입장도 못했어요. 한 군데는 온라인 티켓을 구입을 해야지 들어갈 수 있다고 하고 현장 결제는 안 된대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데는 12시에 오픈을 해가지고 지금 좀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시간 좀 때우러 왔어요. 구멍가게, 구멍가게. 요거 한 잔. 한 잔 500원짜리 믹스커피. 내 친구랑. <laughs> 짠.
안녕하세요. 네, 짠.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약간 입장하는 선수들을 보니까 나이대가 깜짝 놀랐어. 젊은 분들이 없었어요.
근데,
한 번도 <laughs> 거기 쓱 봤는데. <laughs> 아, 혹시 몰라요?
근데 혹시 모릅니다. 혹시 몰라요. 저 같은 20대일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 이제 좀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게.
아, 심한데? 노화 너무 심한데?
왜냐면 제가 바투미에서 이제 여사친을 한 명 사귀어봤는데 18살? 근데 이제 그러니까 늙었다는 것보다 성숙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많죠. 그런 적 많죠. 아, 많아요, 많아요.
나이대에 비해서.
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예.
아무튼 대충 예상되는 분위기가 있어요. 딱 입구 봤을 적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손님들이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입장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게 입장을 하는데 입장료가 60라리예요. 이게 3만원 돈인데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무료 드링크 이런 것도 없이 순수 입장료만 3만원이라는 게 여기 물가를 감안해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뭐 안에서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든지 초대 가수가 있다든지 이러면 이해가 가는데 그것도 아니었어요. 그래도 뭐 한참 기다렸고 부슬부슬 비도 오는데 3만원 이유가 있겠지 하면서 들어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제 결제를 하고 직원이 도장을 찍어주는데 이 클럽 안에서는 사진이든 영상이든 촬영이 절대 안 된다고, 걸리면 벌금 내야 된다고 아주 강하게 경고를 하더라고요. 그런 이유로 안에서 촬영한 영상이 없는 거거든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 마치 여러분들도 그날 밤에 그곳에 같이 있었던 것처럼 제가 썰을 잘 풀어보겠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게 경기장, 그런 스타디움 안에 있는 클럽이거든요. 입구를 딱 열고 들어가면 왜 축구선수들이 입장할 때 보면은 양팀이 한 줄로 쭉 서서 대기하는 넓고 긴 통로 있잖아요. 거기로 쭉 들어가는데 불이 다 꺼져 있어요. 진짜 어둠 그 자체. 그 어둠 속에서 저 통로 끝에 희미하게 빨간 불빛이 보여요. 그 불빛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점점 음악 소리가 가까워지면서 통로의 끝에 도착하면 왼쪽으로 철제 계단이 보입니다. 예, 거기를 이제 감각에 의존해가지고 이렇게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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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걸어 올라가면 이렇게 밑으로 엄청나게 넓은 직사각형 공간이 내려다 보여요. 마치 폐공장? 빈 창고? 뭐 이런 느낌의 공간인데 모든 건 선명하게 보이지 않아요. 깜깜한데 천장에서 레이저가 몇 가닥 내려오거든요. 진짜 많이도 아니고 몇 가닥 내려와요. 그 넓은데. 그 불빛에 이제 희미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이저가 다른 클럽들처럼 막 여기저기 쏴가지고 이렇게 막 반사돼가지고 공간이 밝게 보이는 게 아니라 천장에서 바닥으로 일직선으로 쏴 내리는 거, 그것만 몇 가닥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이제 안개 뿌리는 거 있잖아요. 하얗게. 그걸 계속 틀어놔요.
좀 안개가 걷힐만 하면 또 계속 나옵니다. 가뜩이나 어두운데 안개 때문에 더 뿌얘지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안 보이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핸드폰 라이트를 한번 켰어요. 근데 이걸 키자마자 난리가 난 거예요. 밑에서 막 직원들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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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off, turn off right now, right now. 거의 막 쥐잡듯이 막 따라와. 약간 겁먹어가지고 바로 껐죠. 이게 너무 예민하니까 사진이고 영상이고 엄두도 못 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쥐잡듯이 막 이렇게 혼날 일인가 싶었는데 그때까지는 뭐 그냥 아 여기 문화인가 보다 했어요. 그래 여기가 뭐 보수적이라고는 들었는데 야 이 정도구나. 이게 얼마나 어둡냐면 담배 피는 사람들이 라이터불을 칙 켜요. 그러면 이게 사진기 플래시 터지듯이 번쩍 해가지고 사람들 눈이 다 그쪽으로 몰릴 정도, 그 정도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 클럽이 문을 열자마자 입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구글 리뷰 뒤져보니까는 2시 정도부터 사람이 붐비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거기 앉아서 한 2시까지만 기다려보기로 합니다. 어떤지 너무 궁금하니까. 그래서 둘이서 이제 소파에서 거기 앉아가지고 2시까지 기다리는데 궁금한 점이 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 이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조명이 계속 유지될 것인가? 저는 솔직히 2시쯤 돼가지고 사람들 많아지면은 좀 밝아지겠지. 왜냐면은 진짜로 두 발짝만 멀리 떨어져 있어도 얼굴이 안 보여요. 흐릿해요. 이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하지만 결국엔 그 조명 상태 그대로 가더군요. 두 번째 궁금증은 과연 음악이 바뀔까? 2시까지 기다리는데 똑같은 음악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녹음을 해왔습니다. 이 비트, 이 멜로디가 계속 반복돼요. 거기 앞에 보면은 DJ가 있긴 있어요. 앞에서 뭘 하고는 있어. 만지작거려. 이렇게 손이 바삐 움직이기는 해. 근데 멜로디는 계속 똑같은 게 나온다니까요. 이 음악에 도대체 무슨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거기에 있는 몇 시간 동안 자세히 한번 들어봤는데 바뀌긴 해요. 아주 미묘하게. 너무 비슷해서 뭐 거의 못 느낄 정도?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한 그로부터 한 두어 시간 뒤에 다시 녹음한 겁니다. 얼추 비슷한데 조금 다르죠. 결국에는 2시가 됐고 뭐 사람들이 좀 많아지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내려가 보자. 둘이서 이제 술을 한잔 하는데 메뉴판도 없어요. 그냥 바텐더가 원하는 술 말하면은 만들어 주겠대요. 저는 예거밤을 시켰고 그 친구는 진토닉을 시킵니다. 가격은 한 잔에 대략 7,500원에서 8,000원 뭐 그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클럽들은 비싼 술 팔아서 돈을 벌잖아요. 뭐 고급 샴페인에 뭐 세트니 VIP니 뭐니 해가지고 테이블 차지도 받고 룸 차지도 받고 이런 식으로. 여기는 테이블도 룸도 없어요. 그저 이 창고 같은 거대한 스테이지만 있을 뿐. 거기에 있는 내내 모든 게 다 미스테리였어요. 아니, 분명히 구글 평점도 괜찮았고 리뷰에는 뭐 막 환상적인 장소다, 너무 만족스러웠다, 분명히 이런 리뷰도 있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니 이게 도대체 뭐가 재밌다는 건지. 그러던 중에 거기 손님 중에 한 명이 이 클럽의 비밀에 대해서 말을 해주더군요. 그걸 듣고 나니까 모든 퍼즐 조각들이 딱딱딱 맞아 떨어지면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비싼 입장료, 칠흑같이 어두운 조명, 반복되는 비슷한 음악, 사진과 영상이 철저히 금지되는 것까지 모든 게 다 이해가 갔어요. 여기서 대부분 손님들이 다 약을 한대요. 아, 여기가 거대한 약방이었구나. 예, 그때 깨달았죠. 서로의 얼굴을 확인할 수 없도록 칠흑 같은 어두운 조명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구나. 입장료가 비싼 것도 이런 이유가 있었겠죠. 잘 관찰해 보니까 사람들이 술을 잘 안 사 먹어. 분명히 뭐 술을 안 마시는데 다들 한껏 취해 있어. 그러니까 여기는 술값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냥 입장료로 돈을 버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음악 같은 경우에도 큰 변화 없이 반복되는 이 멜로디가 약쟁이들이 좋아하는 멜로디 패턴인가 봐요. 아무튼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딱딱딱 맞춰지더라고요. 듣고 보니까는 이제 막 대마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어디서 나나 이렇게 봤더니 바로 요 앞에서 히잡이라고 해야 되나? 히잡 쓴 여자가 대마를 빨고 있는 거예요. 와, 그쪽 종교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자세히 가까이 가서 봤더니 후드티더라고요. 후드티. 예. 아니 그 줄을 이렇게 꽉 좀 매놨어. 응? 바짝 당겨놨더라고. <clears throat> 아무튼 이 사람들이 춤추는 거를 보고 있으면은 뭐 아주 자유자재로 움직여요. 막 그걸 춤이라고 보긴 좀 어렵고, 과격한 몸짓? 어떤 행위예술? 왜 자폐아들 보면은 막 이렇게 뭐 반복된 행동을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뭐라 그래, 어떻게 설명을 못 하겠네? 그런 사람도 있고, 막 이렇게 혼자 막 이런 사람도 있고, 거기서 쓱 보면은 얼핏 사이비 종교 행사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물씬 풍기더라고요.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혼자서 막 도라이처럼 <laughs> 웃어도 봤는데 아무도 몰라. 그냥 다른 사람은 신경을 안 써. 다들 자기만의 세상에 빠져가지고 막 무아지경 상태야. 둘이서 거기 가운데에 가만히 멀뚱멀뚱 서 있는데 와, 이거 무섭게까지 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는 몰랐는데 가끔씩 이제 클럽 가면은 진짜 미친 듯이 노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끔씩. 아니 뭐 신나긴 하는데 저 정도인가? 저 정도까지 하는 경우가 가끔 있지 않나요? 아, 그랬구나. 예. 뭐 모두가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요즘에 뉴스에서 뭐 나오는 거 보면은 한국에서도 뭐 엄청 많이 퍼져 있다고 하니까 전 세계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구글 리뷰가 진짜 극과 극이었어요. 이곳은 안전했다, 최고였다, 이런 거는 이제 약쟁이들에게는 여기는 뭐 천국이지, 천국이야. 반대로 1점짜리 리뷰에는 당신의 돈과 시간을 낭비하려면 이곳을 선택해라, 뭐 이런 류의 리뷰들, 최악이었다, 시간 낭비였다, 이런 거는 이제 우리 같은 관광객들이 쓴 게 아닐까. 아무튼 굉장히 기묘하고 독특한 <laughs> 경험이었습니다. 조지아의 다른 클럽들도 이러냐 물어봤더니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딘가에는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습의 정상적인 클럽과 바가 있겠지만은, 조지아에서는 이제 별로 클럽에 가보고 싶다는 <laughs> 생각이 안 드네요.
그래서 만약에 밤문화 즐기실 거면 네, 네, 정답입니다.
다른 나라로 가세요.
다른 나라 가세요.